몇 개 나가? 근데 이게 소쿠리에 보관하는 이유가 뭐야?
과연 그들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은 스시마루 이사부님의 작은 코너 이사부가 간다 콘텐츠로 오늘의 주인공 이사부님이 운영하시는 영등포 양평동에 위치한 스시마루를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Three, two, one.
자, 저녁이 되었습니다. 자, 우리 이사부님은 뭘 하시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스시의 장인 스시마루 이사부님을 소개합니다.
예.
어디 가신다고 그래서 저희가 왔는데.
아, 예. 지금 어, 이제 마무리하고 있고요. 오늘 좀 특별한 곳에 가기 위해서 영업을 좀 오늘 일찍 끝내려고요. 예, 네네.
아, 그러세요? 예. 오늘 어떤 솔루션입니까?
어, 지금 제가 이제 이 매장에서 제자들을 지금 양성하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첫 솔루션으로, 예, 지금 현재 그 장사를 하고 있는 삼십 대 분인데, 오늘 제가 그 매장에 직접 가서 과연 어떻게 지금 매장을 운영을 하고 있고, 예, 또 주방을 어떻게 또 하고 있고 장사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제가 한번 점검을 해보고 처음으로 이사부가 갑니다.
네, 이사부가 간다.
예.
첫 솔루션. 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출발!
가게 영업을 일찍 종료하고 이번 솔루션을 해결하기 위해 의뢰인이 직접 운영하는 가게로 출발합니다.
지금 가는 곳이 어디세요?
현재 그 세계 맥주 전문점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연을 들어보니까 매출이 들쑥날쑥한데요. 지금 어떨 때는 뭐 좀 팔고 어떨 때는 아예 못 팔고 이런다. 그래서 과연 뭐가 문제인지, 예, 그거를 좀 점검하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
요번 솔루션을 하게 된 계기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뭐, 뭐 특별한 뭐 계기라기보다는 일단은 제가 이제 요즘 뭐 자영업자분들이 지금 뭐 엄청 힘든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뭐 지금 굉장히 좀 폐업하시는 자영업자분들도 많고 그런데, 예, 그런 거 볼 때마다 저도 폐업의 경험이 있다 보니까, 예, 되게 또 힘들고 많이 좀 뭐 괴로운 경우도 많이 있었는데, 이번에 제가 좀 이걸 하게 된 계기는, 어, 제가 갖고 있는 이런 뭐 장사 노하우나 이렇게 힘들었을 때, 장사가 안 될 때 어떻게 하면 좋겠다라는 그런 노하우들을 이제 장사를 하고 있는 이제 얼마 안 되신 분들, 또 힘들어 하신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좀 제가 좀 도움을 줘야겠다 하는 그런 마음에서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아, 그러면 이 솔루션이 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좋은 영향력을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어, 뭐 희망이 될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또 그분들한테 또 힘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물론 뭐 제가 얘기하는 게 모든 게 뭐 정답은 아닙니다. 아무튼 뭐 저보다 뭐 또 뛰어나신 분도 많고 이럴 텐데, 그 장사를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찾아간다면 그냥 제가 갖고 있는 그런 노하우, 제가 오랫동안 장사하면서 느꼈던 것, 망해도 보고 또 성공도 해봤으니까 이제는 그런 노하우들을 예, 좀 꼭 알려주고 싶습니다.
정말 절실하게 느껴지시는 의뢰인 분이 계시다면 찾아갈 의향은 언제든 갖고 계시는 거죠?
예. 아유, 그럼요. 언제든 있고요.
네.
예, 이번에 온 저한테 의뢰를 하신 분은 솔직히 저도 이제 현재 좀 많이 바쁜 상황이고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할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그 의뢰인의 눈물을 보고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현재 지금 굉장히 상황이 어려운 상황이고 또 아이 둘까지 키워가면서 낮에는 다른 일을 하고 저녁에는 지금 세계 맥주 전문점을 하고 있는데, 예, 사연을 들으면서 굉장히 저도 마음이 아팠고 옛날 제가 힘들었을 때의 그런 좀 마음이 많이 느꼈기 때문에 이 친구를 한번 정말 도와줘야겠다는 좀 마음이 들었어요. 예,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
예, 가시죠 한번.
네.
이사부가 간다. 오늘은 금천구 독산동에 위치한 세계맥주 전문점을 찾아갑니다. 세계 생맥주 십이 종이나 있어서 골라먹는 재미. 엄청나게 다양한 메뉴와 친절한 직원의 미소가 있는 곳.
이사부가 간다. 채널 고정.
자, 일단 예, 오늘 제가 솔루션 할 곳은 금천구입니다. 예, 지금 왔는데 어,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랐어. 아.